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어디 왔냐면 바로 악어봉에 왔습니다.
게으른 악어치고 도착한 곳입니다. 주차장이 엄청 넓습니다. 화장실도 무료 개방에 악어 입까지 너무 귀엽더라고요. 빨리 올라가고 싶어서 얼른 올라갔습니다. 넉넉하게 왕복 한 시간 반, 저는 왕복 한 오십 분 정도 걸렸어요. 악어 식도를 따라서 올라갑니다. <laughs>
진짜 뭔가 내가 장기 속으로 들어간 느낌이에요. <laughs> 아직까지 식도가 아닐까.
생각보다 가파르더라고요.
제가 아직 월악산을 안 가봤는데 일단은 악어봉 먼저 가보고 있습니다. 벌써?
악어의 등을 닮았다는 능선길을 따라서 열심히 올라갑니다.
여기는 악어의 어느 부분일까? 울퉁불퉁한 게 경사가 꽤 있어요. 올라가는 내내 그늘이고, 그리고 여기는 날파리가 없어서 너무 좋다. 제가 얼마 전에 천마산에 갔는데 천마산에 날파리가 진짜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집으로 도망갔거든요. 빨리 악어떼들을 보고 싶네요. 사진으로 봤을 때 진짜 엄청 예쁘던데, 원래 사진으로 그 정도 예쁘면 약간 실제로는 훨씬 예쁘잖아요. 오른쪽에 계속 틈틈이 호수 뷰가 보여요. 아, 근데 꽤 높다. 아, 높은 산이네. 이 구간이 꽤 높아요. 네, 버섯 같은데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. 이게 올라오다 보니 이제 데크길이 보이네요. 짜잔. 짜자잔. 자연의 소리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힐링돼요. 매미니? 이 계단을 다 올라오니까 바로 앞에 표지판이 보이거든요. 삼백 미터 남았대요. 짜잔! 저는 육백 미터 나온 거네요.
계속되는 오르막이에요. 평지는 없어요. 저는 여기서 제일 기대되는 것 중 하나가 라면이에요. 라면. 아, 여기 그대가 악어인가? 근데 그 카페에 캠핑 라면이 판대요. 제가 또 라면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안 먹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쉬는 곳이 있긴 합니다. 약간 바닥이 참 예쁩니다. 오, 다 온 느낌이 나죠? 짠! 진정한 예고편. 예쁘다. 여기 바로 앞에 벤치가 있어서 이렇게 앉으면서 좀 더 구경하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좋네요. 이제 완전 편안해지는 기분이에요. 딱 봐도 느낌이 마지막처럼 생겼죠? 내가 산 좀 다녀본 결과로 딱, 딱 봐도 이 마지막 어필이야. 이거, 이거 지나면 이제 악어봉이 나오는 거죠. 악어봉. 아, 여기 꽤 높았어요. 등산 제대로네요. 마지막에 깔때고개도 있고. 아, 예쁠 것 같아요. 지금 안 보이거든요. 예뻐요. 예쁜데 실제로는 악어 같은 느낌보다는 그냥 섬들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근데 조금 더 사진 같은 게 약간 악어 느낌이 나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짠. 이제 라면을 먹으러 갈 거예요. 라면이 없어.